광주 여행 어디로 갈지 고민이신가요? 놓치면 아쉬운 광주 여행지 탑 오 알려드릴게요. 오 위 무등산 국립공원. 광주의 상징 무등산. 입석대와 서석대에서 멋진 절경을 감상하고 정상에서 광주 전경을 한눈에 담아보세요. 사 위 양림동 역사문화마을. 근대 건축물과 감성적인 골목이 가득한 곳. 예쁜 카페와 전시 공간도 많아서 산책하며 여유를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. 삼 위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에이씨씨. 전시, 공연, 미디어 아트까지 문화와 예술이 가득한 공간. 도심 속에서 다양한 문화체험을 할 수 있는 필수 방문 코스입니다. 이 위 천구백십삼 송정역 시장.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전통시장과 트렌디한 가게들이 조화를 이룬 곳. 광주 대표 먹거리와 감성적인 공간들이 가득해서 맛집 투어하기에 최고입니다. 일 위 충장로 and 대인예술야시장. 광주의 대표 번화가 충장로는 쇼핑과 맛집이 즐비한 곳. 금, 토요일 밤에는 대인예술야시장에서 예술과 먹거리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광주에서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 여행지 추천도 기대해주세요.